NLT 번역 버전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내가 이 땅에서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짧은지 상기시켜 주십시오. 내가 지낼 날들이 정해져 있고 그 날들도 내 곁에서 빨리 사라지고 있음을 계속 생각하게 해 주십시오. 시편 39편 4절 NLT 버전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리 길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에 비하면? 영원한 삶에 비하면. 영원한 삶에 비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시간들, 날들은 지극히 짧다. 그리고 그 이 땅에서 지낼 날들은 정해져 있다는 거죠. 정해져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 나에게는 과연 얼마나 남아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 상기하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을 겸손하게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우리 청년들은 내가 인생을 살아보지도 않고 이제 막 살려고 하는데 자꾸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인생이 짧다라고 얘기하고 그러니까 이 마음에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남은 우리의 삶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에 대한 잘 살기 하게 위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이고 이 땅에서의 삶의 끝인 것처럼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극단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놀자, 즐기자. 이 땅의 삶이 우리가 한 번뿐인데 뭐 이렇게 아둥바둥 살 필요 있느냐. 즐기고 놀자. 이렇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오늘 여러분 나눠준 보면 지구상에서의 일시적인 삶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그렇죠? 최대한 이렇게 짧은 삶, 이렇게 일시적인 삶, 이렇게 정해져 있는 시간들 안에서 이 삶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첫째로 영생에 비해 이 땅에서의 삶은 지극히 짧다는 것이며, 둘째는 지구라는 곳은 우리가 임시로 거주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우리는 나그네다, 이렇게 우리의 삶을 나그네의 삶, 우리는 나그네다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20대 때 학교 다니면서 주기철 목사의 생애를 다룬 죽으면 주기철 목사의 생애를 다룬 연극을 연극 동아리에 들어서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주기철을 했어요. 할렐루야. 믿겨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주기철을 하고, 그때 CBS 주기철 목사님의 막내 아들 주광조 장로님이 있어서 CBS에 가서 더빙도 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아직도 잊혀지지 않은 그 대사가 있습니다. 저하고 그 안이숙 씨하고 이제 감옥에 갇혀서 이렇게 고문받으면서 제가 있으면서 옆방에서 이제 취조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일본 순사가 묻습니다. 이름 안이숙. 어디서 왔어? 그러니까 하늘나라. 너 누구야? 하나님의 백성. 그러니까 일본 순사가 막 때립니다. 때리고 불로다가 지져서 고문을 막 합니다. 인두로다가 지져서 고문합니다. 칙쇼 막 이런 소리도 들리고 계속 그 소리만 들립니다. 일제시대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은 이 땅에서의 삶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깨달았던 사람들. 어릴 적에 우리가 했던 놀이 중에 땅 따먹기라는 놀이가 있어요. 이렇게 돌멩이를 놓고 이렇게 쳐서 삼각형을 그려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면 그게 자기 땅이 되는 겁니다. 자기 땅. 땅 따먹기를 하고 막 이렇게 놀다가 어떤 친구는 땅을 많이 먹기 위해서 이걸 넓게 쳤다가 다시 못 돌아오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 땅을 욕심부리다 땅을 얼마 많이 소유하지 못하는 친구도 있어요. 땅을 많이 갖습니다. 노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자기 땅이라고 막 이렇게 금을 그어놓고 바운더리를 그려놓고 저녁 때쯤 되면 얘들아 밥 먹어라 하고 찾으러 옵니다. 누나가 찾으러 오고 형님이 찾으러 오고. 그러면 그 많던 땅을 다 놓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아, 이거 내 땅이니까 난 절대 갈 수 없어. 그러지 않습니다. 원래 우리 집은 집이 있기 때문에 원래 우리 집으로 다 돌아갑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이 마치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이 땅이 우리의 궁극적인 집이 아니라는 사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왜 어려움과 슬픔 그리고 거절을 경험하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고린도전서 7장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 주위의 것들이 일시적이기에 그것에 너무 마음을 주지 말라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어려움들, 또 기쁨들, 또 만나게 되는 사람들, 내가 하는 일들, 이 땅에서의 모든 것들이 다 일시적인 거라는 거예요. 일시적인 거. 제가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았습니다. 특별히 잊혀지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국회의원을 당선이 됐어요. 한 번을 하고 나니까 또 하고 싶어서 국회의원을 하려고 자기의 모은 전 재산을 다 거기에 쏟아붓고 계속해서 평생을 국회의원을 하려고 하다가 안 됐어요. 딱 한 번 한 거죠. 그래서 병이 나가지고 나중에 한 3번 정도 하다가 안 되니까 병이 나가지고 남편이 죽었어요. 그리고 한 70이 넘어서 이렇게 전도되어서 나왔어요. 제가 새신자 관리부를 할 때 이분이 만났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인생이 꿈같이 지났다. 정말 꿈꾸는 것처럼. 뭐 했는지 모르고 지나간 것 같다. 남편이 국회의원 한 번 하고 그럴 때는 그냥 그 4년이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갔다. 그 다음의 삶은 뭐였냐면 국회의원 되기 위해서 애쓰는 삶을 평생 살다가 어떻게 사는지도 모르고 한 세상을 평생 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72세인가 그 여자분이 그랬는데 내가 요즘 삶이 참 행복하다. 아무것도 없어요. 다 가산 탕진하고 조그만 빌라에서 그렇게 혼자 살아가는. 국회의원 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북적북적 됐는데 그것은 정말 눈 깜짝할 사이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이 훨씬 행복하다. 그런 고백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왜 기도에 응답받지 못하는지, 왜 어떤 상황들은 불공평해 보이는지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여러분들 아무리 완벽한 행복을 꿈꾸고 이 땅에서 아무리 여러분들이 만족하는 삶을 살려고 애쓰고 힘쓸수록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속아서는 안 돼요. 이 세상에서 채워질 수 없는 갈망을 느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사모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우리가 속으면 안 되죠. 우리에게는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는 분명한 공간이 있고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완벽하게 행복하지 않은 것은 그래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가정이 아닙니다. 우리는 훨씬 나은 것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잠깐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리고 임시적이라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일시적인 것이라는 깨달음은 우리의 가치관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한 100년은 살지 않을까. 오래 사는 사람, 많이 사는 사람, 그런 사람이 100년 삽니다. 우리는 다 이와 같이 이 땅에서 임시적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바울도 그래서 이 땅에서의 삶에 미련이 그렇게 크게 없었습니다. 미련과 집착, 이거 다 내려놔야 됩니다. 미련을 버려야 됩니다. 나는 왜 저 사람 같지 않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열등감에 빠질 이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세례 요한은 목이 잘려 처형당해 죽었습니다. 번영, 성공 이런 것에 집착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단 한순간도 감당하지 못하고 그렇게 짧은 생 허무하게 우리의 마지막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의 선교사의 이야기, 제가 어릴 적에 부흥사들이 많이 했는데 이 목적이 이끄는 삶의 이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아프리카에서 평생을 그 가난한 사람들과 헐벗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과 함께 부둥켜 살면서 아프리카에서 힘들게 살았던 선교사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더 이상 선교를 하지 못하게 됩니다. 병이 들어서 이제 귀국선을 타고 오는데 그 배에 미국의 대통령이 함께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배가 이제 본국에 도착을 하자 미국의 대통령을 마중 나온 많은 사람들이 나팔을 불고 그를 환영합니다. 많은 인파들이 모입니다.
근데 이 선교사는 마중 나온 사람도 한 사람도 없고 이미 자기와 관련된 친척이나 관련된 모든 사람들은 다 죽었기 때문에 이제 혼자 쓸쓸히 이렇게 내려오면서 하나님께 불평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내가 평생을 주를 위해서 이렇게 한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생을 내가 바쳤는데 나의 이 초라한 삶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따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음성을 들려줬다고 합니다. 너는 아직 집에 온 것이 아니지 않느냐. 아직 집에 온 것이 아니지 않느냐. 내 삶이 힘들어지고 의심의 구름이 몰려오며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과연 가치가 있는가 고민하게 될 때 우리는 아직 집에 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잠깐뿐인 삶, 일시적인 삶, 그런 것들에 대한 미련, 집착, 이거 내려놓아야 됩니다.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닙니다. 삶으로 떠나는 질문 첫 번째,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거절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도 지금 현재의 삶에 100% 만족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왜 그래요? 이 땅을 사랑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만족하다 보면 우리가 그것에 빠져서 그것에 집착하게 됩니다. 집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는 걸 분명하게 해야 됩니다. 행복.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기쁘고 즐거운 일만 계속되지도 않습니다. 왜 그런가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내가 지금 어떤 형편에 있든지 그 형편에 서서 그러한 상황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잠깐만, 조금만 더, 잠깐만. 내년이면 괜찮겠지. 내년이면 조금 더 괜찮겠지. 내년이면 괜찮겠지. 그러다 10년이 지나고, 그러다 20년이 지나고, 그러다 30년이 지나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당신이 생각한 행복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떻게 되면 행복할 것 같아요? 우리가? 여러분이 꿈꾸는 그 행복의 조건들이 다 갖추어져도 우리는 또 여전히 행복의 조건들이 또 생겨납니다. 결혼을 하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물론 일시적으로 행복합니다. 결혼이 주는 기쁨도 있습니다. 또 다른 허전함이 생깁니다. 그게 또 채워지죠? 또 다른 허전함이 생깁니다. 이런 걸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 땅의 삶이 완전한 삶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일시적인 과제라는 사실을 알 때 당신의 삶의 방식은 어떻게 달라져야 하겠습니까? 외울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시편 119편 19절, 나는 이 땅에 잠시 동안만 있습니다. 우리의 만남 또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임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머리도 이제 조금 있으면 흰머리가 희끗희끗해질 겁니다. 새치가 아니라 그 시간들이 금방 옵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 또 이 땅에서의 것들에 우리가 집착을, 미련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우리가 영원히 살 그 천국을 소망하며 사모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설교 마치 장례식 설교 같아서 다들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laughs> 기도하겠습니다.